끝까지 기다렸다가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는 겁니다. 듀켐바이오, 오호, 여기서 점상이 가서 밀려서 쌍바닥을 찍었다. 51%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. 이 말은 이 회사에 대한 아주 큰 애착이 있다 뜻이죠. 바이오 회사 중에서 이렇게 흑자가 유지되면서 실적이 나오는 회사가 잘 없는데, 그죠? 요거는 내실이 있네요. 오늘 자리가 나쁘지가 않은데 요거 단타 스윙이 다 되는 자리거든요. 요거는 스윙 관점으로 봅시다. 오늘 단타로 말고요. 반드시 분할 들어가셔서 스윙으로 봅시다. 밑에 걸어놓고 천천히 체결시키세요. 올라가는 각도로 봤을 때 오늘 단타로도 요 위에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고요. 꼬리 달고 내려오겠죠. 약간 요런 식 또는 좀 빠르게 올라가는 요런 식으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손절 라인은 9,100원이니까 분할 매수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밑으로 들어가세요 항상. 국내 약국의 10곳 중에 8곳 이상의 의약품을 공급한 압도적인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게 듀켐바이오입니까? 약간 밑으로 하시면 됩니다. 너무 위로 칠 필요가 없습니다. 주식은 맹수들이 사냥을 할 때 조심조심 천천히 인내심과 참을성을 가지고 하잖아요. 끝까지 기다렸다가 가는 거예요. 끝까지 기다렸다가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는 겁니다.